사단법인 전주이씨 대동종약원 조경묘 경기전 대제가 성황리에 봉행됐습니다. 사단법인 전주이씨 대동종약원 전라북도 지원은 지난 십칠일 오전 전주시 경기전 일원에서 초헌관의 이송암씨, 아헌관에는 이남호씨, 종헌관에는 이종연씨를 선정해 조경묘 경기전 대제를 봉행했습니다. 조경묘는 건립 이백사십칠 년, 경기전은 창건 육백팔 년이 되는 해로 이날 대제에는 전국의 전주이씨 종친 및 일반 관람객 팔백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경기전은 조선을 건국한 태조 고황제의 어진을 봉안하기 위해 천사백십 년에 세웠던 진전이며 매년 중양절에 제례를 봉행합니다. 전주는 조선 왕실의 봉양으로 그 선조들이 대대로 살았던 곳이며 왕실의 발상지로 인식되어 건국 초기부터 특별히 관리되었습니다. 이 때문에 전주는 조선왕조 오백여 년 내내 선향으로 예우되었습니다. 조경묘는 시조 이한공과 시조비의 위패를 봉안한 곳으로 전북 유형문화재 제십육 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한편 조경묘 경기전 대제는 전향례, 봉양행진, 행사 시작, 경기전 봉향 행진 순서로 진행됐습니다.